안녕하세요. 조여정이 소개하는 영화 워킹걸 촬영 현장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진짜 오빠하고 제가 이렇게 잘 어울릴지 저도 상상도 못했어요.
근데 너무 재밌었네요.
오빠는 안 그래요?
전 상상했어요, 언제나.
상상했어요? 아, 그래요?
웃고 있고 옆에서 웃음소리 들어가게 하고.
아, 저희 여기 신혼여행 와가지고 죄송합니다.
이거 여행객이야, 여행객이.
뭐, 촬영중에? 미안해.
<laughs> 죄송합니다.
그거를 무슨 <laughs> 손이 이러고 하는데 풀샷이니까 여기 있는 사람은 안 보여.
나라씨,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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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라. 너무너무예요. 오난이에요. 백보이에요. 저희 현장에서 완전 덤앤더머예요.
덤.
앤더머. <laughs> 감독이 하도 둘이 오죽하면 디렉팅이 좀 덜 바보스럽게 뭐 이런 게 나왔어요, 드디어.
맞아.
<laughs>
<laughs> 자, 덜 바보스럽게.
덜 바보스럽게. 저기
오늘은 빵 터지는 걸 몇 번을 했죠, 우리가?
뭐 한 10번? 언니가 오늘 노출신이 있어가지고 지금 가운을 입고 계시는데요. <laughs>
저는 몸매 신경 쓰는 여자가 아니니까요.
네, 저희 영화의 순옥으로 나온 라미란 선배님입니다. 언니가 없었으면 정말 우리 집의 활기가. <laughs>
안녕하세요. 클라라가 소개하는 워킹걸의 촬영 현장을 공개합니다. 안녕하세요, 조여정 씨.
클라라다.
<laughs> 클라라의 셀프 카메라입니다.
클라라. 안녕하세요. 그냥 난이는 클라라예요. 진짜 그냥 클라라 자체예요.
근데 내가 보기에 보이도 완전 조여정인데?
아, 그래?
그렇지 않아요? 카메라 감독님, 클라라는 어떤 배우인가요?
은영아, 거기 위에 다 준비됐니?
이번에 커피 같으니. 영화 워킹걸 정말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
우리 워킹걸 조여정, 클라라, 김태우, 워킹걸 많이 사랑해주세요.
깜짝 놀라실 겁니다.